하나, 둘, 셋.
하나, 둘.
4대악 근절 서명운동입니다.
까지만 적으면 돼. 빨리 적어봐. 이런 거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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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요. 자, 하나, 둘.
자, 우리 저 기념 촬영할까? 아니야. 한번 하자.
거기 봐봐. 하나, 오, 멋있는데, 하나, 둘. 오케이. 완전 멋있다. 멋있게. 하나, 둘. 아, 멋있어. 둘, 오, 좋아요. 다음, 둘, 오, 멋있다. 가자. 오, 좋아요. 갑시다.
한 번 더 올라간대.
경찰관님들 이쪽으로 오시죠.
경찰 아닙니다, 저는.
안경 이쪽으로 치우고 밑에 내려놓고 해야지.
너 남자다.
친구 먼저 한 다음에.
기다려,
두 형제.
또 여기 잡아서 모자 주고 한들 잡아. 그치.
우와, 이모 봐. 하나, 둘, 셋. 한번 봐야지, 성빈이도.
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아, 진짜.
나이스.
똑같이 해, 얘랑.
아빠. 아빠.
이게 내밀어.
건우야 찍었어, 내려와. 엄마 보세요, 엄마 사진 찍.
삼촌 봐, 삼촌. 삼촌 봐. 하나. 자, 아.
수민아 웃어봐. 사진 하나 찍어달라고.
연주야 이렇게 잡는 거야. 연주?
정우도?
웃어.
정우도? 저기 봐줘야 돼.
4대 사회악 근절 서명운동입니다. 가정의 행복과 대한민국의 행복을 위해서 서명운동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형부 이거 찍어야 되는데.
찍었어.
가까이 왜 와, 근데?
됐어, 가자.
엄마 이거 애기들 못 먹어?
뭐 매워.
그치.
이리 와.
하나, 둘,
아.